No pain, no gain. 고통 없이는 얻는 것도 없다. DA푸렁과 함께하는 일일학습입니다. 오늘은 수학상 228일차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번 문제입니다. 점 1,3을 y축에 대칭 이동한 점을 P라고 했어요. 그럼 P점은요, 지금 마이너스 1,3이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그리고 직선 y는 x에 대칭 이동한 점을 Q라고 한대요. 그럼 Q점은 지금 3,1이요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그럼 PQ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루트 얘는 지금 4의 제곱 플러스 지금 2의 제곱 이렇게 될 거니까, 그럼 얘는 루트 20, 즉 2루트 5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죠. 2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서 점 A 2,0과 B 1,2를, 그럼 여기가 지금 2,0 그리고 B점 좌표가 1,2인데 이거를 y는 x에 대칭 이동한 지금 점을 C, D라고 한대요. 그럼 D점의 좌표는 2,1 이렇게 놓을 수 있겠죠. 근데 이때 삼각형 OAB와 그 내부와 그리고 삼각형 ODC 및 그 내부의 공통 부분의 넓이를 S라고 한대요. 그럼 결국 공통 부분은 이 부분을 말하는 거잖아. 그럼 이 부분의 넓이를 지금 S라고 했을 때 15S의 값을 구하세요. 그러면요, 선생님은요, 이쪽 넓이를 구한 후 2배라고 칠 거고요. 그럼 이때 여기 점에 없는 좌표인 2와 그리고 여기를 F라고 표현하고서 들어가 볼게요. 그럼 이제 이 2점 좌표와 F점 좌표를 구해줘야 되니까 첫 번째 AB에 대한 직선식이 필요하겠죠. 그럼 얘 직선식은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 2니까 y는 마이너스 2x 거기에 지금 플러스 4요. 그럼 이때 2점의 좌표는 얘와 y는 xy 교점을 구하시는 식으로서 표현을 해주다 보니, 그러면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지금는 x요. 그러면 3x가 4요. 이렇게 되니까 2점의 좌표는 3분의 4, 3분의 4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또 D점의 좌표를 구하려면 OD의 직선이 필요한데, 그럼 얘는 y는 2분의 1x죠. 그러면 이때 이 상태에서 y는 2분의 1xy 교점을 다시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요, 지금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지금 2분의 1x랑 같아요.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2, 2를 곱해줘서 마이너스 4x 플러스 8은 지금 이때 x, 그럼 x는 지금 5분의 8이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 점의 좌표는 5분의 8, 컴마 지금 5분의 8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니까 얘는 5분의 4요. 이렇게 나오시겠죠. 그러면 우린 좌표가 나왔으니까 넓이를 구하려면 사선식으로 2분의 1에 0,0 그리고 3분의 4, 3분의 4 그리고 5분의 8, 5분의 4 그리고 0,0 이렇게 해서 사선식으로 그냥 넓이를 구합시다. 그럼 이때 사선식 이렇게 먼저 곱해준 것들, 그럼 0 플러스 지금 이 상태에서 15분의 16 거기에 플러스 0 거기서 마이너스 사선식 반대로 곱해준 거, 그러면 여기는 0 거기에 플러스 15분의 32 거기에 플러스 0 이거를 계산하고서 절대값 씌우고 2분의 1배를 하면 넓이가 나오시겠죠.
그러면 여기 안에 있는 걸 계산하니까 얘는 지금 15분의 16, 그럼 2분의 1 곱하기 15분의 16이니까 15분의 8인데 이거는 반쪽의 넓이를 구한 거니 결국 최종적인 넓이는 이거의 두 배를 해준 15분의 16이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고요. 그럼 이때 지금 15s를 구하세요 라는 최종적인 질문 답이었으니까 얘의 답은 16이다. 이렇게 정확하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3번 문제입니다. 두 점 A 3,2와 B 1,-2와 그리고 직선 y는 2x 플러스 1 위의 점 P에 대하여 선분 AP 플러스 BP의 최소값을 M이라 하고 그리고 그때 P의 좌표를 구하세요 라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 선분의 합은요, 그림으로 문제를 풀자라고 바로 잡아줬었던 걸 기억을 하시면 지금 좌표 평면의 그림을 먼저 펴놨게요. 그러면 1, 2, 3, 지금 1, 2 이렇게 해서 지금 여기에 A점이 지금 존재를 하고요. 두 번째 지금 1, 마이너스 1이에요. 그럼 1, 1, 2, 그럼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2인 여기에 지금 B점이 존재를 합니다. 근데 나머지 하나의 지금 직선은 y는 2x 플러스 1이래요. 그럼 여기 1을 지나가면서 이때 마이너스 1, 지금 여기에 지금 1을 지나가는 형태로서 직선이 이렇게 그려지는 y는 2x 플러스 1이 존재를 하겠죠. 근데 여기 위에 점 어떤 P점에 대해서 결국 지금 최소값이 되려면 이때 하나의 점을 대칭을 시키자라고 했던 걸 기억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때 이 A'이라는 점좌표를 잡아주고서 그러면 이때 이 점좌표를 잡아주고 그때 A'에서부터 B까지 일직선으로 그려졌었을 때 그때 여기서 만나는 이 교점이 P고 이게 최소값이 되는구나 라는 걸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A'에 대한 걸 구해야 되는데 이 A.3,2와 지금 선대칭을 해준 거니까 우리 선대칭, 그러면 우리는 수직 2등분 조건 갖고 문제를 풀어줘야 되겠죠. 그럼 첫 번째 수직 조건 A와 A'의 기울기는 3-a분의 2-b 거기에 곱하기 지금 이 상태에서 기울기 2가 지금 얘가 마이너스 1이 돼요 라는 식을 먼저 정리. 그러면 4-2b가 지금 마이너스 3 플러스 a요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이 식은 a 플러스 2b가 지금 7이에요 라는 식 정리 하나와 두 번째 2등분 조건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시겠죠. 그럼 2등분 조건은 뭐야? 결국적으로 지금 중점. 그러면 J 중점은 2분의 a 플러스 3, 2분의 지금 b 플러스 2. 이 중점이 저 직선을 지나간다라는 걸로 대입을 해주면 얘는 2분의 b 플러스 2가 a 플러스 3 더하기 1이요. 그럼 양변에 2를 곱해서 b 플러스 2는 2a 플러스 8이요. 그러면 여기는 식정리가 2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6이요. 이렇게 나오시겠죠. 그러면 이때 여기 상황에서 위에 있는 식에다가 지금 두 배를 해줘서 연립을 해주면 그러면 2a 플러스 4b는 14고요. 그럼 둘이 연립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그럼 빼주니까 지금 여기는 마이너스 5b, 그럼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20. 그러니까 b의 값은 지금 4요. 이렇게 나올 거고, 그럼 b가 지금 4니까 a 값은 마이너스 1이요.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니까 여기 점 좌표는 마이너스 1,4예요. 이렇게 알았습니다. 그럼 일단 최소값 AP 플러스 BP의 지금 최소값은 지금 A prime B의 길이와 똑같은 거니, 그럼 얘의 길이를 구하면 지금 여기는 1, 지금 마이너스 2였으니까 2의 제곱, 거기에 플러스 여기는 6의 제곱, 그러면 얘는 루트 지금 40, 그러니까 여기는 2루트 10이요. 이게 지금 최소값인 m을 구했구나 라고 찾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P점의 좌표를 구하재요. 그럼 P점의 좌표는 이 빨강색 직선, 이 직선과 파란색 직선의 교점이니까 이 빨강색 직선에 다시 우리가 직선식을 구해줘야 돼. 그럼 얘의 기울기는 2분의 지금 마이너스 6, 그러니까 마이너스 3. 그럼 얘는 y는 마이너스 3x에 거기에 지금 1, 마이너스 2를 지나가야 되는 거니까 여기는 지금 플러스 1이요. 이렇게 좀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때 이 상태에서 지금 둘이 연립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 식과 이 식을. 그러면 연립을 하면 좌표가 0,1 나올 거니까 P점의 좌표는 0,1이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최종적으로 이때 이 상태에서 구하라는 건 m제곱 거기에 곱하기 a 플러스 b인데, 여기서 말하는 a와 b는 여기 값이 아니라 p점의 좌표인 얘겠죠. 그래서 지금 2루트 10의 제곱이니까 여기는 40 거기에 곱하기 여기는 0 플러스 1로서 얘의 답은 40이요. 이렇게 답을 구하시면 되겠네요. 4번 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에 세 점, 원점, 그리고 A, 그리고 B점의 좌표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가 8, 여기가 6인데 이때 이거를 꼭지점하는 삼각형 OAB를 평행 이동한 도형을 O prime, A prime, B prime이라 하자. 근데 그때 A'의 좌표가 18,3이래요. 그럼 여기가 18,3이라면 결국 이 A점이 얘를 움직여줬으니까 X축으로 지금 10만큼 그리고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거구나 라는 걸 일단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때 이 지금 평행이동한 곳에 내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그럼 이거는 원래 있었던 여기에서의 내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구한 후 그 다음에 평행이동시켜주면 되겠지. 근데 이때 여기 상황에서 얘 직각삼각형에서 내접해 있었을 때는 결국은 반지름을 구해서 그림 갖고 특징을 잡아주면 되니, 그럼 나는 이 반지름 길이를 R이라고 놓았었을 때 여기 길이가 6 그리고 여기 길이가 8, 그럼 여기 길이는 지금 10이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이때 이 R을 구하는 방법은 2분의 6 플러스 8 마이너스 10이요. 이렇게 되었으니까 여기는 2분의 4로서 2. 그러면 얘가 지금 2래요. 그러면 여기 점의 좌표는 x축으로 지금 원점 0,0에서 2, 2 갔으니까 여기는 2,2요. 그리고 반지름 길이가 2인 거죠. 그러면 여기 있던 원의 방정식은 지금 중심좌표가 2,2이며 반지름이 2인 원이었는데 그때 지금 뭐 한다? 이렇게 평행이동을 시켜주자. X축으로 10만큼 Y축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걸 찾자. 그럼 이때 여기에 지금 중심좌표는 다시 12, 거기에 지금 5요 이렇게 되고 반지름이 2인 원이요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 갖고 이제 원방을 채워주면 x-12의 제곱 플러스 y-5의 제곱이 4고요. 그럼 이걸 전개해서 지금 표현해줬죠. 그럼 x제곱 거기에 지금 마이너스 24x 플러스 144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10y 거기에 플러스 25는 4요. 그러면 식 정리를 해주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에 마이너스 24x 마이너스 10y 거기에 지금 플러스 얘는 지금 165는 0이요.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럼 이때 a 값은 x의 계수인 마이너스 24, b의 값은 y의 계수인 마이너스 10, c의 값은 상수항인 165. 근데 최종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하세요 라고 했으니까 얘는 계산하면 131이요. 이렇게 답이 나오시면 되겠네요. 5번 문제입니다. 원 C 이거와 그리고 직선 L 이거들을 각각 직선 y는 2분의 1x에 대칭 이동을 하였었을 때 그때 두 도형 모두 자기 자신과 일치한다라고 일단 이야기를 해줬어요. 그럼 이게 지금 무슨 소리냐? 첫 번째 y는 2분의 1x에 대칭한다 했으니까 2분의 1x라는 그래프가 그려져 있었으면 여기에 대해서 대칭을 했었을 때 첫 번째 원이 지금 자기 자신과 일치해야 된대. 그럼 한마디로 그거는 중심좌표 2, 지금 K가 얘 원 위에 있어야 돼요. 이 직선 위에 있어야 돼요. 라는 소리밖에 없겠죠. 그러면 결국 이때 K 값은 일단 1이구나 라는 걸 지금 찾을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얘가 지금 2,1이면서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두 번째 내용은요. 직선 L을 우리가 또 이거에 대칭 이동하였었을 때 자기 자신과 일치하려면 이 직선 L은 얘 2분의 1x와 수직인 직선으로 표현이 되어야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2이면서 어떤 값이 뭔지 모르니 여기가 A요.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표현이 돼 있는데 이제 나머지 이야기를 더 보면 반지름이 3짜리인 원이 있었어요. 그럼 얘가 반지름이 3짜리인 원이니 뭐 원을 조금 더 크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원이 있었다라고 생각을 할 거고요. 그럼 이 원이 있었을 때 그때 여기 상황에서 원 C가 직선 L에 의하여 잘린 현의 길이가 4였었을 때 그때 직선 L의 Y절편을 구하세요. 그런데 K와 직선 L의 Y절편은 양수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결국 여기 위쪽에서 잘려진 지금 수직으로 그림을 그려줘야 되겠지. 다시 그러면 수직으로 그림을 이렇게 갖다 그려준 지금 얘가 직선 L이고 그럼 이 직선이 지금 우리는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a라고 표현이 되는데 이때 이 현의 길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지금 우리는 4가 돼야 된대. 근데 우린 현은 수직 이등분 된다라는 성질에 의해서 여기 길이가 지금 현재 우리는 2구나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라고 찾을 수가 있겠죠. 근데 반지름의 길이가 지금 3이었으니까 그러면 여기는 피타고라스에 의해서 여기 길이는 루트 5가 되겠구나. 그러면 결국 마지막 이야기는 뭐야? 이 직선 2x 거기에 지금 플러스 y 마이너스 a는 0과 중심좌표 2,1과의 거리가 그러면 루트 이 상태에서 4 플러스 1분의 절대값 4 플러스 1 빼기 a 얘의 값이 얘 거리인 루트 5와 같아야 돼요 라는 걸 쓰자라는 거겠죠. 그럼 얘는 절대값 5 마이너스 a가 지금 우리는 5가 될 거고요. 그럼 이때 5 빼기 a가 될 수 있는 값은 5 또는 마이너스 5. 그럼 이때 a 값이 될 수 있는 건 5거나 아니 지금 0이거나죠. 0이거나 또는 이 상태에서 지금 10이어야 된다 이렇게. 근데 우리는 이거의 y절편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y절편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결국은 10이요 이렇게 답을 마무리 지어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수학상 일일학습 228일차 문제 다 풀어봤습니다. 모르는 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오늘도 수업 듣느라 고생했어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